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엘리사가 말한 그대로 순종하여 나아만이 요단 강물에 일곱 번 몸을 담그자 어린아이 피부처럼 회복하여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나아만은 요단 강물이 특별해서 자신의 피부병이 치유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된 것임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아람으로 바로 갈 수 있었지만 모든 군대를 이끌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에서 보듯 나아만은 요단 강물도 아닌 또 엘리사가 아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신의 피부병을 고치셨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자신을 당신의 종이라고 스스로 낮추면서 가져온 예물을 받도록 강권하지만 엘리사는 받지 않겠다고 거절합니다. 피부병을 고치신 이는 하나님이시며 자신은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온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땅에 흙을 노새 두 마리에 실어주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위한 토단을 쌓아서 이제부터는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않고 오직 여호와께만 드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여호와께서 자신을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람왕이 다메섹의 우두머리 신인 하닷을 섬기는 림몬의 신당에서 경배할 때 나아만은 자신의 팔을 내어주며 보좌하는 임무가 있는데 자신의 팔을 의지하는 왕과 함께 굽혀 경배할 수밖에 없으니 이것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정을 들은 엘리사는 평안히 가라 라는 말로 답합니다. 이에 나아만은 치유의 기쁨과 마음의 평안을 갖고 돌아갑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사환이었던 게하시는 나아만을 고쳐주고 가져온 예물을 전혀 받지 않은 것에 대하여 비판하면서 자기가 쫓아가서 뭐든지 받아내겠다고 결심하고는 나아만을 쫓아갑니다. 돌아가는 나아만의 뒤를 쫓아간 게하시는 엘리사의 이름을 팔아 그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요구합니다. 에브라임 산지에서 두 제자가 갑자기 와서 엘리사가 그들에게 줄 것이 필요하게 되었으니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나아만은 엘리사의 부탁이 자신이 가져온 예물에 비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은 한 달란트가 아닌 두 달란트를 가져가도록 호의를 베풉니다. 게하시는 못 이기는 척하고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챙겨서 자신과 함께 온 사환 두 사람에게 지게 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 후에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 서게 되자 엘리사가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은 몰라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으니 죄를 고백할 것을 권하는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숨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네게 어디 있느냐 라고 묻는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몰라서 그 질문을 했을까요? 그러나 게하시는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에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 너를 만나려고 수레에서 내릴 때에 엘리사의 마음도 너와 함께 거기에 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다 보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게하시가 한 일은 당시에 왕이나 고관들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일과 다를 바가 없음을 지적합니다. 그리고는 엘리사는 나아만의 나병이 게하시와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달라붙을 것을 선언합니다. 말 그대로 게하시는 눈처럼 나병이 되어 그의 앞을 떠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듯 나아만은 자신의 피부병이 치유된 것만으로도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홀로 경배를 받아야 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땅에서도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고 또 왕을 보좌하는 일로 인해 엎드리는 일 외에는 결코 림몬의 신당 앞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지 않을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원래 누가 하나님에게 보여주어야 할 모습입니까? 그동안 하나님의 기적을 많이 보고 듣고 체험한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보여주어야 할 모습입니다.
그런데 자기 백성이 아닌 이방인인 나아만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의 피부병을 낫도록 예언한 엘리사 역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기에 여기에 그 어떤 영광도 전혀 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것이 자신이 해야 할 일로 여긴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두 사람과 달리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나아만을 통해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관심은 어디에만 있습니까? 나아만이 가져온 예물에 관심이 있었고 엘리사가 치유해 주었으니 그 대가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었고 엘리사는 못 받아도 자신은 받아야겠다고 탄심을 부립니다. 게하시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과 부를 누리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심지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 받으리라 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엘리사의 이름을 거짓말로 팔아서 이 모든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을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도 위기 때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나라를 만드는 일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게하시에게 엘리사의 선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나아만의 나병이 게하시에게 달라붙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도 이방 나라들의 운명처럼 결국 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신앙생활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줄 때 순종하고 그것 때문에 순종하고 그것 때문에 예배드리는 모습은 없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여전히 항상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받으실 분이십니까? 사탄은 욥의 신앙에 대하여 그의 신앙의 동기는 하나님 주시는 복 때문이라고 정죄한 적이 있습니다. 고난을 주면 한순간에 신앙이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고난을 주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도 한결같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변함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여전히 신뢰하는 성도입니까?
교회의 공적 예배와 성도의 의무에 대하여 늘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신실한 백성인지 오늘 말씀으로 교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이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회복되고 깨끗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어린아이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감사하며 게하시의 요구에도 순수하게 응답하는 모습처럼 저희들도 이와 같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온전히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게하시처럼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이용하는 성도, 탐심에 눈이 어두워진 성도, 거짓말을 해도 양심의 그 어떤 가책도 받지 못하는 성도가 되어가는 것은 아닌지 철저하게 회개하며 엘리사처럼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의 종의 자리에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으로 마음의 모든 더러운 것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욕심이 나의 마음의 주인으로 행사하지 않도록 정결한 마음으로 바꿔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